윤비나 법무실장님 잠깐 앞으로 오실래요? 시간 끊어주세요.
방첩사 법무실장 윤비나 대령입니다.
방첩사령관의 지시, 수, 즉 선관위 침탈, 서버 탈취 등의 행위가 불법이다라고 생각하신, 판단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의 지시가 불법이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어, 그 선관위 서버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라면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불법이라 보시는 거죠? 예, 들어가세요. 시간 끊어주십시오. 자, 자꾸 특전사 무기 안 가져갔다 그랬죠? 저격총 휴대 칠공칠 단원님 다음 칠공칠 단원 무기 소지 저격총이죠? 그 다음 마찬가지. 그 다음 산탄총이죠? 문 부순 데 쓰고 통로 개척하는 데 쓰는 것이죠? 앞에 계신 의원님들은 그날 국회 안 들어와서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런 거 들고 왔죠? 특임단장 여기 단원이시죠? 대원이죠? 특임단 대원 아니에요? 다음 자, 실탄통 들고 왔죠? 그리고 또 한 번 봐요. 자, 상용 비전기식 내관 뭔지 아시죠? 왜 무기 안 들어왔다고 자꾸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다음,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러니까 국회의원 대상으로, 대한민국 국회를 대상으로 대테러 작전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회의원 입법부가 테러리스트예요? 말 되는 소리를 해! 다음 씨씨티비 영상 한번 보세요. 잠깐만 시간 끊어주십시오. 자, 이 트럭 구공수여단장 나와보세요. 시간 끊어주세요. 저 트럭 칠팔오일 다시 칠십이 구공수 거예요, 아니에요?
칠팔오일 부대는 구공수 여단 차량이 맞습니다.
맞죠?
예.
저 차량이 신월에서 여의 지하도까지 통과한 시간 십이월 사일 한 시 오십이 분, 계엄 해제 의결되고 오십 분이 지난 시점이에요. 맞죠? 저거 탄약 수송용이죠? 공소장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맞죠? 인마살상용 실탄이 최하 이만 칠천 발이 실린 차량, 섬광 폭음탄, 연막 수류탄, 조명 지뢰가 들어있어요. 저거 가지고 서울 시내 어디 가서 쓰려고 그런 거예요? 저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선관위 가는 거죠? 국회 가는 겁니까? 선관위 가는 겁니까?
의원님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둘째 하나면 대답하세요. 어디 가는 거냐고요. 저래놓고 일 차 내란보다 훨씬 비비리는 나는 이 차 계엄 준비하는 거 아니냐? 아니 공한 시 오십이 분에 신월 여의 지하차도 지나서 여의도로 가고 있었어요. 저거 국회로 오는 겁니까? 선관위로 가는 겁니까?
구공수 특전여단은 국회로 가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 기포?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악청사로 판단됩니다.
한 시 오십이 분에 저 차가 신월 여의 지하차도를 통과했으니 선관위에 저거 몇 시에 도착합니까? 두 시 삼십 분 돼야 도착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공이 시 십오 분에 곽종근 전 사령관으로부터 철수 지시가 떨어져서
신월 여의 지하차도 들어가기 직전 화면이에요. 차량 번호 칠팔오일 다시 칠십이. 그게 여기서 선관위까지 얼마 걸리겠어요? 삼십 분 이상 걸리죠, 최하. 두 시 반 넘어 도착하는데, 그러면 입맛 살상용, 섬광폭탄, 연막 수류탄, 조명지뢰, 이것이 이 차 내전 아니에요?
위원님, 그 차량은 그 신속 대응 부대에 필요한 탄약을 탑재한 차량입니다.
예, 예,
이 대응 부대인지 나는 모르겠어요.
예,
구공수 여단의 탄약 차량 아니에요? 신속 대응이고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위원님께서 신속 대응 부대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이것을 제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두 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기 가지고, 그 무기 가지고 국회의원 때려잡으러 대테러 작전하러 국회로 들어왔고, 선관위 때려잡으러 자그마치 이만 칠천육백 발이 실리는 저 차량 가지고 동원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구공수 여단은 절대 국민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지 않았습니다.
예,
국민을 향해서, 선관위 향해서 갔으니 더 문제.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칠팔오일 칠십이 공수 차량 아니야?
예. 의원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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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선관위로, 가 거기서 확인만 할게요. 선관위로 갔다는 거죠? 그 차량이?
그 시간대에 그 차량이 움직인 것은 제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지금 처음 그 영상을 봤기 때문에
아, 모르고. 근데 방금 선관위로 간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저희가 출동했던 부대는, 출동했던 곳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악청사하고 여론조사 꽃이라고 하는 두 군데로 저희 부대가 출동을 했습니다.
예, 예. 아, 부대가 출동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